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제대로 된 병원비가. 우선 시작이 이제 여기서부터죠. 이렇게 쭈르르르르르르르르르 삐리리리 대략 10만 원을 버찌가 쓰셨어요. 여기서 플러스
안녕 여러분. 오늘 저희 방송 주제는 좀 이따 이야기할 건데 강아지 뇌종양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증상이나 치료 방법, 뭐 제일 궁금한 게 병원비.
저희가 오늘은 그냥 병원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할 거고, 다음에는 뇌종양 친구들 전조 증상과 우리가 느꼈던 잘못 판단되어서 얘가 그때 막 다른 한방치료를 했던 기간과 뇌종양인 걸 판정받고 나서의 치료와 애가 그 다음에 호전이 되고 이제 그런 과정을 딱 한번 정리해가지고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병원비를 이제 오픈을 다 시작해보자.
그래.
버찌가 뇌종양인지 모르고 치료했을 때 비용이에요.
병원은 이제 크게 이제 양방이랑 한방 두 개 나뉘어요. 양방이 이제 일반적인 진료 보는 게 돼 있잖아요.
응.
엑스레이 찍고 뭐 MRI 있는 게 양방이라고 이제 말 그대로 침 치료하는 곳을 한방이라 그래요.
아, 양방 동네병원 두 군데 갔고요, 그 전에. 그리고 한방 두 군데 갔어요. 총 네 군데 갔었어요.
한방.
양방에서는 뭐 해도 한 30, 40? 그런 거는 3, 40 정도? 그 다음에 한방병원에서 148만 원, 두 번째 한방병원에서는 155만 원? 두 달 지나고 갑자기 버찌가 확 쓰러지고, 야 테라야 이거 아니다. 뭐 병명을 못 잡아도 모든 검사를 싹 다 하자.
맞아.
제 아시는 분이 2차 병원을 소개를 시켜주셨어요. 그래서 그 병원에 바로 예약을 해서 갔어. 거기서 웬만한 검사를 싹 다 해서 내가 그때 정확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거의 100만 원 돈 정도 나왔던 것 같아.
그러니까 종합검진을 하고 이상이 없어서 이번에는 그 병원에서 이제 영상의학과를 이제 소개시켜 그 병원을 가서 MRI를 찍었어요.
MR을 찍었어요.
이제 MRI 비용만 뇌만 찍어서 100만 원 나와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병원을 찾아다니다가 지금의 병원을 다니게 된
뇌만 찍어서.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어쨌든 암센터로 넘어가게 된 거죠.
거예요.
암센터로 파일을 다 넘겨서 암센터로 넘어갔고, 거기서는 이제 견적을 처음에 내주세요. 33,000원만 내면은 전화 상담을 해주셔. 얘가 치료가 가능하고 어떻고 몇 회를 해야 되고 견적이 얼마고 이런 거를 내주시거든요. 근데 그때 나왔던 게 15회를 해야 되고 견적은 1,200 정도 나온다 라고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견적을 받고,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에요.
밥 줄게.
돈이 얘한테 엄청 많이 들어가고 시간과 돈과 모든 투자를 얘한테 해야 되는데 MRI랑 CT를 다시 찍어야 되는 걸로 알아요. 뭐 중복적인 검사일 수도 있다고 하지만 방사선 기계랑 MRI 기계가 연결이 돼서 세팅을 해서 세팅값을 맞춰가지고 버찌 치료의 틀을 다 만들어야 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MRI 자체가 시간이 오래 걸려서 마취가 얘한테는 조금 타격이 있었나 봐요.
거기서
깨어나는 도중에 페달링이라는 증상이 갑자기 생겼잖아. 응급센터로 그대로 넘어가서 입원을 하셨어요. 이분이 일주일 입원을 했던 것 같아.
그래서 병원비 얼마 나왔지?
거기서도 한 300?
되는 거예요.
300 전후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방사선을 강행을 해서 암센터로 이제 다시 넘어가게 된 거죠. 이제 그때부터 병원비가 우선 이거는 저희가 내역을 뽑아왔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제대로 된 병원비가. 우선 시작이 이제 여기서부터죠. 이렇게 쭈르르르르르르르르르 삐리리리리리 삐리리리리 이렇게 사람 팔보다 그러게요. 영수증 길이가 제 겨드랑이만 하네요. 저희는 근데 이번에 좀 뭘 느꼈냐면 통장에 빵꾸가 났다는 게 이런 거구나. 통장에 똥구녕이 생겼나, 뭐 통장에 설사를 하나, 줄줄줄 물설사 하나 이런 기분이었어. 그치? 통장에 돈을 채워놓으면 쭉, 통장에 돈 채워놓으면 쭉 이렇게 빠졌어요. 청구 금액 보시면 돼요. 이거예요, 총액이.
얼만데? 나 못 봤어.
어때요? 괜찮아요?
1324만 1960원 플러스 얼마라고?
방사선 치료 외에 썼던 거는 833만 원. 대략 2157만 원을 버찌가 쓰셨어요. 여기서 플러스 다비바니가 이번에 건강검진을 150만 원 돈을 했어. 그래서 다비바니 150 더하기 에몽이 이번에 얼마 썼더라 병원 가서? 잘 기억 안 나. 우선 77만 원 정도라고 기억을 해요. 그리고 에몽이 이번 달에 또 가야 돼요. 얘는. 그렇게 하면은 에몽이가 100 정도일 거야 이번 달에. 이 아이들이 이번에 쓴 게 2,400만 원. 뒤지만
세 달 동안 2,400만 원 썼어요.
우선 이렇게도 돈이 깨진다는 거를 저희가 동물을 키우면서 한 번 더 느꼈고, 어렸을 때는 동물들이랑 같이 일할 수 있는 직업을 찾다 보니까 애견미용사를 선택을 해서 지금까지 일을 하고 정말 잘 되고 잘하고 있는 가게가 하나 있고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맨 처음에 시작했던 거는 너 유튜브 하는 거 너네 짐승 가지고 돈 때문에 하냐? 그냥 다 빼고 말하면 돈 벌려고 하는 것도 맞아요. 왜냐면 유튜브 추억 남기려고도 맞지만 얘네들이 갑자기 아프게 됐을 때는 내가 얘네들을 감당을 못하면 안 되잖아. 뭐 집안을 망하게 하면서 얘네를 케어할 수 없기 때문에 직종은 좀 여러 개를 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좀 시작이 뭐였냐면, 아, 야, 너네가 유튜브를 해서 밥값 정도, 사료값 정도 벌고 병원비 정도 벌면 참 좋겠다라고 했는데 의외로 저희 유튜브도 감사하게도 잘 자리를 잡았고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버찌 치료만으로도 힘들거든요. 근데 일을 하면서 면회도 가고 차 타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만 3, 4시간을 날리는 거잖아. 그럼 우린 정말 굉장히 피곤한 그것부터가 삶인데, 그러고 나서 버찌를 퇴원을 시켜서 몸을 잘 못하고 똥오줌을 쌀 때 너무 힘들어하기 때문에 수시로 내려가서 자다가 깨서 알람을 1시간 단위로 맞춰서 똥오줌 누이고 이런 과정을 진짜 했거든요.
테라님의 아이들에 대한 책임감이 현명했네요. 전 첫번째 멍뭉이 너무 늦게 알아서 손 쓸 수도 없었는데 말도 안 통하는 동물을 간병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서 더 마음이 가요.
아이고.
언니 감사해요.
일단은
좀 현실적으로 얼마나 이번에 힘들었는지 좀 느껴지시죠? 이게 돈도 이렇게 딱 오픈하려고 하니까. 내가 몸이 피곤해서 살이 쪽쪽 빠지고 내가 막 기억이 안 나고 방광염 걸리고 막 염증 생기고 이런 거는 다 괜찮아. 나중에 내가 내 몸 케어하면 되니까.
이렇게 먹으면 티몬이 먹방이에요.
근데 이게 먹방이야? <laughs> 버찌 오줌 싸는 거 멋있어. 아이 예뻐 내 강아지. 아이 예뻐. 애들 아프니까 고양이들이 조금 뒷전으로 가면 안 되지만 좀 순서가 조금 뒤로 밀리긴 했지.
세라야, 방종하고 이제 좀 재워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티몬이랑 같이 방종하자. 여러분 저 가도 돼요? 여러분 오늘 저희 방송을 이렇게 잘 봐주시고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3달 동안 2,400만 원 정도 쓴 보호자고요. 여러분들 강아지 키우실 때는 진짜 마음 꽉 잡고 정신 꽉 잡고 돈도 많이 모아놔야 돼요. 한 10만 원, 20만 원을 매달 저축해가지고 평생 쌓아놓고 애기 아프면 그 돈을 써야지 애들이 아팠을 때 좀 타격이 안 가요. 왜냐면 애기 아팠을 땐 정신도 힘들고 몸도 힘든데 이 금전적으로 힘들면 이거는 무너집니다, 사람이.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얘네 이거 진짜 좋아해. 여러분 돌이 어떻게 됐는지 보여줄까? 돌 사망하심. 보여요? 돌 염색됐어요. 진흙에 다 묻었어요. 뿌끼리 둘 다 남자애. 뿌끼리 공주거든요? 뿌끼리 씨. 저 속에 에몽이도 있는데 안 보인다. 바나나도 썩었을 텐데? 떼쳤잖아 이미. 바나나도 이미 썩었어요. 아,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바나나는 원래 밖에 두면은 변색되는 거. 말 걸어봐 빨리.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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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laughs>